자, 오랜만에 반년 만에, 일 년 만에, 몇 년 만인지 모르겠는 아, 룩 일기 왔습니다. 오늘은, 오늘, 오늘, 오늘 입은 스타일은 약간 말씀드리지만 정샘물 스타일로 입어봤거든요.
뭐요? <laughs> 아, 네네네네네네.
정샘물. 정샘물 스타일로, 이 정샘물 스타일의 특징은 뭐냐?
네.
팔을 이렇게 걷어붙이고 뭔가 붓 같은 걸 계속 들고 다녀야 돼요.
음.
<laughs> 발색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다가 제가 오늘 까만색 한번 입어봤고, 요건 사실 제가 샀을 때 박용화 스타일로 입으려고 산 거거든요.
네. 음.
이런 느낌으로 풀어서.
음, 음, 음.
근데 제가 생각보다 너무 보수적인 사람인 거예요. 제가 너무 보수적이에요.
네.
진짜로 보수적이라서 정말 너무 이 정도의 노출도 싫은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사실 저는 이렇게 닫고 다닙니다. 음.
네네네네.
사실 이렇게 열었을 때 살짝 살짝 보이는 은색 그 선제, 솔 선제 그 목걸이 같은 건 있어야 되는데 없어가지고.
예. 예. 원체 그 장신구를 잘 안 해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요 셔츠는 이제 라룸이라는 그 슬랙스가 유명한, 아니, 라룸, 랄룸이라는 데서 하나 샀고요.
라룸? 네. 예.
그리고 제가 거기서 산 슬랙스를 너무 잘 입었거든. 그래서 시켜봤는데 백 퍼센트 만족은 아니지만 그냥 느낌 만져보세요.
예. 예. 예.
완전 여름용. 플렁플렁.
아, 진짜 얇다.
진짜 얇아. 그래서 왜 제가 까만색을 샀냐면 흰색은 비칠 것 같을 정도로 얇아서.
그러네. 예. 예. 어, 진짜 얇네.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입고 요 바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팬미팅 때 이제 휘수가 골라준 휘수가 골라준 바지인데요.
예. 아, 그거구나. 예.
사실은요 조금 큽니다. 제가 잠시만요.
어.
<laughs> 원래 버클에다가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완전히 윤희가 되는 거예요. 반윤희가. 반윤희가 돼가지고. 그래서 테무에서 얼마 전에 샀던 요 바지 줄이는 거 요거를 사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하고 다니거든요.
예. 예. 좋다. 난 이게, 이게 뭔가 더 내 깔이다. 예.
선수 씨가 좋아하는 어떤 디테일의 바지가 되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요렇게 입고 다니면 잘 안 보여요. 요게 사실은 부츠컷이거든요.
예, 좋은데요? 예.
요렇게 요렇게 예쁘게 떨어져야 되는데 제가 다리가 좀 짧은 관계로 아, 내려오신 김에 좀 소개시켜드리자면 요 신발은 저희가 작업실 이공이사 작업실 컬렉션으로다가 어, 지금 제가 까망색인데 여러분들 라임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쿠팡에서 만 원 주고 샀고요.
네. 예. 예.
너무 마음에 드는 폭신폭신 마, 마치 이제 구름 위를 그래서 걸어다니는 손오공 같다, 군둔 같다 그런 느낌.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요렇게 한번 샘물룩 완성해봤어요.
네.
어떠실까요? 별점 주신다면요?
아, 저 뭐, 만점이죠? 만점입니다.
뀨!
네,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제가 오늘 오랜만에 돌아온 룩북을 맞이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신 옷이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생각해보다가 드디어 이 옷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 옷은 비터셀즈, 비터셀즈 옷이고요. 근데 이게 저도 참 마음에 들고 참 예쁘다고 생각하는 옷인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 이렇게 지퍼를 한번 이렇게 만지고 나서 <laughs> 냄새를 맡으면 이게 쇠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어, 난다, 난다.
<laughs> 그치? 그리고 이게 가죽에도 조금 뭐랄까 냄새 조금 잘 빠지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냄새에 예민하신 분들은 안 입으시는 게 어, 정신건강에 이롭다.
아, 아니죠, 아니죠. 비건 레더.
아, 아, 네네네.
친환경이죠.
아, 예, 예, 예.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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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시원하게 찢으셨어요.
요, 예, 요 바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백날철날 보셨던 바로 그 바지인데요. 어디서 샀는지는 그때도 소개를 못 드렸는데 여전히 저도 잘 어딘지 잘 모르겠고, 이 티셔츠도 그냥 집에서 굴러다니는 걸 입었는데, 오늘 그니까 포인트는 무엇이냐. 여러분들 백날철날 물어보셨던 이 자켓과, 제가 요즘에 이거 없으면 못 나가거든요.
아, 정말 뿌듯합니다.
예, 잼록스. 이렇게 귀여운 크록스를.
제가 선물한 귀여운 크록스와 지비츠잖아요.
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좋아하는 먼지, 그리고 이제 감자튀김, 그리고 치즈. 아무튼간에 이렇게 첫 번째는 여러분들 궁금증을 해소시키는 목적으로다가 한번 입어봤습니다. 내일은 뭐 입지? <laughs>
녹음되고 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접니다. 저는요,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접니다. 저로 같으면. <laughs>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굉장히 피곤합니다. 퇴근 생각밖에 없습니다. <laughs> 출근했는데 퇴근 생각밖에 없습니다. 네. 간단하게 빠르게 브리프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것은요, 일구구삼 스튜디오의 어떤 축구복 같은 재질의 어떤 이런 느낌인데요. 제가 운동할 때도 이게 자주 입어요. 이게 조금 얇은 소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분이 좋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걸 입고, 그리고 바지는 사실 밑에 보통 운동복 바지를 입는데 오늘은 저기 찍은다고 이 카고 바지 한번 입어봤어요.
네. 예. 예.
이것도 무신사에서 샀는데요.
예.
소개해드린 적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보통 어떻게 입으냐? 이렇게, 이렇게 입고 다니는데요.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살짝이라도 이렇게 입고 다니면 애들이 살 빠진 것 같다고 걱정을 해서 <laughs> 이렇게 입어줘야 됩니다.
예.
그리고 몸에 약간 재질이 안 걸거쳐.
음. 음.
후루릉 후루릉.
음.
그래서 잘 입고 다닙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뿅.
안경은 오늘 저건가요?
네.
이게 새로 했던 그건가요? 가장 최근에?
변색 렌즈.
아, 변색 렌즈.
그리고 오늘 머리를 제가 저희 작업실 친구들이 아무도 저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뭘 고무줄을 안 사줘가지고 머리를 못 묶잖아요, 제가 지금.
<laughs> 네. 네. 아, 이따 사줄게요.
아, 제 평생 소원이에요.
이따 사줄게요. 네. 저는 오늘 팬미팅 룩으로 입어봤는데 날씨를 봤더니 다음 주는 더 더워서 오늘이 마지노선일 것 같더라고요. 오늘 소개, 네, 오늘 소개시켜드리지 않으면 두 번 다시 입을 수 없는 그 옷장 속으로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급하게 입어봤고, 이 바지는
최근에 많이 덥게 입고 다녀요. 귀여워요.
와이케이인가? 뭐 그런, 그런 데거든요?
이 디테일이
예. 이 이중 포켓. 쓸 데는 없지만 이 이중 포켓, 그리고 여기 포켓 이렇게 색깔 다른 거 굉장히 마음에 들고, 여기도 요런 그 사이드 포켓이 또 있어요.
또 그런 걸 너무 좋아하시네.
예. 근데 원래는 이게 벨트를 해야 되는데 제가 벨트 하는 거 너무 귀찮아. 근데 내가 오늘 있잖아요. 하나 새로운 발견을 한 게 있어요.
어, 깜짝아.
<laughs> <laughs> 봐봐요. 제가 벨트 하는 걸 너무 싫어요. 화장실 가서 귀찮으니까. 근데 이게 커. 그래서 이만큼은 해야 된단 말이죠.
응.
근데 내가 오늘 하나 발견을 한 거야.
응, 응, 응.
봐봐. 여기 끈이 있잖아요.
어.
여기다가 이렇게 밀어 넣어.
어, 되네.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채우는 거야.
되네.
이게 되더라고. 어때요?
대단해요. 근데 매무새는 다무드무기는 해야 돼요. 조금 뭐라 그래야 되죠?
앞섬이 너무 독특하.
예.
그래서 이게 되면은 끝단을 안 접어도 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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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간지 없는 이거를 풀어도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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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대단한데요?
아, 근데 좀 약간 이상하긴 하네.
그니까.
그리고 요거 자켓은 인사일런스.
네.
팬미팅 할 때 저도 그 저희 스타일리스트가 골라준, 골라준 자켓이고, 이거는 제가 백날 첫날 입는 씨케이, 씨케이 티인데 제가 이거를 많이 입는 이유는 뭐냐면 저녁에 빨잖아요?
네. 네.
널어.
어.
다음날 다 말라있어.
쿨 소재네.
이거 진짜 빨리 말라요.
쿨 소재네, 쿨 소재.
진짜 진짜 빨리 말라. 난 당황스러워.
얇아, 얇아.
너무 빨리 말라서.
응.
<laughs> 지금 나 더워 죽겠네.
가자, 가자. 안녕하십니까, 데이쓰리 강민지입니다. 제가 꽃가옷을 마련했습니다. 그 약간 너무 멋있었어요. 축구, 축구복 같고 약간 이렇게 막 좀 터프해 보일 것 같고 좀 귀여워 보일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샀는데 문제는 그 옷이 사이즈가 하나밖에 없었어요.
네. 네. 네.
프리 사이즈였던 거죠.
네. 네.
그래서 사고 오니 짜라란 미니 원피스였던 거죠.
좋아요. 이거 약간 어떤 느낌이 나냐면요. 잘 닦은 새 차.
그래서 바지는 제가 또 위에가 너무 무섭게 크다 보니 밑에는 또 바이커 쇼츠를 입을 순 없잖아요, 제가.
<laughs>
그래서 큰 바지를 찾다 보니 또 무섭게 커져버렸습니다. 그냥 사람 자체가 뭔가 제가 이 안에서 영원히 쏙 빠져나가면 엄마 홀롱 내려갈 것 같은 코난 그런 느낌.
네.
귀엽죠?
네.
이거는 제가 항상, 항상 구매하는 그 페이드룸이라는 그 홈쇼핑에서 사만 팔천 원 주고 샀고요.
네. 아, 거기 구매요.
이 바지는 어?
어.
옛날에 페이드룸에서 산 바지네? 이 바지 큰 바지거든요?
어머머머.
근데 이건 또 제 비장의 무기.
네. 어.
제가 갖고 왔어요, 하나 주려고.
어, 좋아요.
이렇게 하면 허리띠를 할 필요가 없어요.
예, 예, 예.
이렇게 큰 바지. 이게 답니다.
네. <laughs> 좋아요.
어때요?
좋아요. 새 차 같아요. 자, 저는 말이에요. 오늘 아침에는 이게 바지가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계속 아이씨 벨트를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왔거든요.
네.
근데 공교롭게도 오자마자 강민지 컴퓨터를 쳐다보는 순간 갑자기 피가 터져가지고 배가 지금 이렇게 부어가지고 바지가 그냥 땅땅 맞아 지금. 바지가 전혀 안 내려가요. 자, 그래서 이 바지 먼저 소개시켜드리면은 이 바지는 저희끼리에서는 이제 쾌걸, <laughs> 쾌걸춘형 바지로 통하는 <laughs> 타게토, 타게토라는 데서 산 바지고, 그리고 이제 이거 위에 거는 이거 자라에서.
아니면 신채경.
어, 나 이거 영상을 찍어 놓으신 거?
응. 그 바지도 소개한 적 있는 것 같은데?
했어요?
타?
나 안 한 줄 알고 지금 이거 입고 온 건데 내가 한 거예요?
네.
아이씨.
괜찮아요?
나 진짜 안 한 줄 알았다.
괜찮아요.
이거랑 제가 백날 첫날 신는 노랑이 신발에 이거는 엔엔, 엘엔알? 이거는 이제 산지 얼마 안 된 옷이고 그렇게 해가지고 입었는데 이게 소개가 되었, 된 옷인지 모르고 입고 와서 좀 외람, <laughs> 외람되게도 한 옷을 또 해버렸네요. 다음에는 좀 더 신경 써서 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접니다, 접니다, 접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접니다. 저는 오늘 어떤 느낌으로 연출해보았느냐? 뉴진스입니다.
어기여차. 어?
How Sweet 몰라요?
아, 알아요, 알아요.
모르는 거죠?
알아!
몰라. 내가 뉴진스 출신인데 지금 어기어차라고 했잖아.
뱃놀이.
너 진짜 모르는 거지?
아, 장난해?
어떡해. 어두운 나이트.
알아, 임마.
몰라요? 뉴진스를 모르.
알아요.
저 한번 연출해봤거든요.
네.
어떠세요? 제가 한번 어, 이렇게 큰 바지를 잘 안 입는데 <laughs> 아니 뭐랄까 벌룬 바지를 잘 안 입는데요.
네.
한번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디테일이 얼마나 귀엽게 잡혀있느냐.
네.
뭔가 다를 거예요. 그냥 축 처지는 게 아니라 요런 게 보면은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잡아주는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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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예, 퐁퐁 퐁퐁하고요.
네. 어, 스티치가 있네, 가운데. 예, 예, 예.
이거는 근데 이거 짱이다.
예, 예.
이거 나 페이드롭에서 이만 삼천 원 주고 샀는데 만져봐.
오.
질이 엄청 좋아. 이거 이거 이만 삼천 원 주고 막 약간 귀여워.
네. 음. Opportunity.
빠밤 빠밤. 제가 이런 거 너무 좋아해. 프린트 크고 알록달록하고 근데 까만 티여야 돼.
어. 어. 예.
뭐 저는 뭐 뉴진스도 될 수 있고 뭐 에스파도 될 수 있죠.
예, 예. 네.
이런 느낌으로 해봤어요.
네, 좋아요.
어때요?
이거 멘트가 좋네요.
기회?
네. 멘트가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저 오늘 좀 귀여운 듯. 아니 귀여운 듯. 저는 귀엽다는 말 좋아해요. <laughs> 아, 침이. 저기요.
아, 미안해. 어, 미안해.
괜찮아요. 저 한번 저 한번 물어볼게요. 스트리트 그거 알죠? 스트리트 <laughs> 패션 가서 물어보는 거.
네.
뱀뱀뱀뱀 빔빔빔빔. 오늘 제 패션에 점수를 매겨주신다면요?
저는 솔직히 보자마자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까 금방 저기 보시면은 검색어에 페이드룸을 쳤어요. 이거 살 겁니다.
어, 진짜로?
오늘 살려고요?
네. 네, 바지가 너무 예뻐요.
어, 뭐야, 너무 잘랐네. 어.
바지는 사만 팔천 원 주고 샀습니다.
예뻐요.
그 이만 삼천 원 주고 샀습니다.
저 혹시 따로 사도 돼요?
그대로요?
네.
너무 좋죠?
아프겠다!
음, 좋지 않을래 I sweetie day I want you go sweetie day sweetie day
아프겠다! 아, 소름 돋아.
아니 지금 이렇게 주고 있는데 다리를 잡으시면 어떡해요.
그럼 원래 네가 추던 춤이네? 그러고 보니까. 안무가예요?
네.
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 옷은요, 에잇세컨즈에서 샀고요.
네. 네.
오십만 라이브를 할 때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려고 제가 밖에 나가서 급히 사왔던 에잇세컨즈 옷이고, 요거 예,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카라가 너무 예뻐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이런 옷의 특성상 이제 입은 날 이제 바로 빠는데 건조기를 돌린 적은 없습니다만 어? 여기가 좀 쭈글쭈글거려요.
그러네. 건조기 안 돌렸어?
예. 네. 니트라서 그 세탁망에도 넣고 좀 그래도 나름 신경 쓰는 게 <laughs> 빨았는데 조금 줄어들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단점을 느껴보고 있다.
그래.
그래서 여러분들 또 정확한 정보를 드려야 되니까 네, 요거 하나 말씀드리고, 그리고 요 바지는 피그먼트 뭐 어쩌고 뭐 그런 건 같은데, 이게 근데 처음에 <laughs> 이게 바지가 진짜 커, 컸거든요?
네. 네.
근데 <laughs> 전략적으로 건조기 한번 돌려봤어요.
어.
어떻게 되나.
줄였어요?
그랬더니 내 예상보다 더 줄어들어가지고 이 인치는 준 것 같아. 이거 벨트 없이 못 입었거든요, 맨 처음에는.
좀 큰데요, 그래도?
예, 예. 아무튼 간에 안 커요, 지금은.
커요? 바지가 크냐고요?
아, 안 커요, 안 커요. 아, 안 커요.
크죠? 바지 크잖아요.
안 커요, 안 커요, 안 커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어, 더워.
바지 작은 거 아니, 큰 거 아니냐고요.
아, 이거 안 커요, 이거 안 커요.
제가 챙겨왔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러면은 나 그거에다 해야겠다. 그 저기 그 뭐예요? 무슨 바지예요, 그거?
쾌걸춘향 바지?
예, 개걸춘형 바지. 예.
자, 가자.
제 패션 어때요?
너무 마음에 들어. 저 계속 찍을 거예요. 저 지금 일하고 있잖아요. 사장님들. 저 계속 찍을 거예요?
마지막이야, 마지막.
한번 볼게요.
예.
저 솔직히 전 핑크 좋아하거든요. <laughs> 핑크색 좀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죠?
네.
위에는 어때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위에는 어때요?
위에요?
네. 별로신가 보다.
자기 취향 아니야.
아니요.
<laughs> 따라준다, 안 한다.
근데 죄송한, 근데 죄송한데 그쪽 바람막이 예뻐 보여요.
예.
여기 와서 설명 좀 해봐요. 저 마이크 줄게요.
뭐예요? 신상이에요?
네, 신상이에요.
예. 예.
이거는 이제 그 뭐야 동호회 친구가 이제 선물해 준 거예요.
응. 아,
이런 거, 이런 거
네.
그래요?
좋다, 그지?
근데 이거 진짜 좋아요.
어, 그 친구 누구예요?
약간 소개시켜줄까요?
나도 소개시켜줘요. <laughs>
이게 근데 약간 별로 안 더워.
샤카.
샤카?
샤카야?
샤카.
샤카 뭔지 아세요?
샤카 몰라요?
몰라요.
여름엔 샤카지.
여기 옷집 하셨을 거예요.
<laughs> 샤카, 샤카.
아, 옷사장님?
언니 거다, 그거.
네, 이쁘죠?
예.
더, 뭐 해줘야 돼요?
근데 뭐, 아니, 근데 모자가 너 되게 조그맣네요? 써봐요. <laughs>
됐죠? 어때요?
어, 좋아요, 좋아요.
귀여워요.
귀엽죠?
귀여워요.
예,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네.
정보 남기고 일하러 가세요. <laughs> 선물 받은 거라서 정보 없겠다.
정보는 모르겠고요. 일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자, 우리도 마무리하러 가죠. 오늘의 룩 피그먼트 바지에서 루루루루루 eight seconds. Hey!
안녕하세요. 지금 <laughs> 약간 지금 숨, 숨이 덜 골라졌네. 안녕하세요. 방금 막 촬영을 마쳤고요.
오늘은 새 옷입니다.
좋아요.
한 번밖에 안 입은 옷이고요. 보시다시피 엘 이 이
이런 귀여운 걸 언제 샀어요?
좀 됐어요.
언제 샀단 말이야?
<laughs> 좀 됐는데 마땅히 입을 일이 없었는데 오늘 제가 식사에 좋은 식사 자리에 초대를 받아가지고 오늘 한번 입어봤습니다.
음, yes girl. Yes girl.
그래가지고 이제 노란색 밑에는 이제 진청의 반바지, 그리고 신발은 이제 제가 대구 갈 때 샀던, 이게 원래는 제가 뉴발란스 오공삼 그 시리즈 유명한 거 있잖아요.
네.
그, 그거를 사러 갔다가 근데 어, 다른 러닝화를 한번 신어봤더니 이게 더 뭔가 나한테 딱 핏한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별로였어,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그걸 한번 사봤고,
Yes.
자, 요즘 제가 맨날 메고 다니는 가방입니다.
그 요가 가방을 뒤로 맨 거 아니냐는 오해가 생길 수도 있겠어요.
<laughs> 아니, 그거를 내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그게 드디어 부서진 거예요.
해줬습니다.
근데 모르겠어. 나 왜 이렇게 실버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 가방이 봐봐요.
응.
여기 옆에 포켓이 두 개.
응.
그 다음에 요거 열면은 요거 하나 있죠.
응. 오.
그리고 여기 안에 심지어 이것도 있어.
오. 오, 이거 안감이 있네. 아, 잠깐만, 잠깐만.
네, 이게 실용성이 너무 좋은 거야.
근데 되게 커.
네.
그래서 막 일 박 이 일, 삼 박 사 일까지도 가능하겠어.
음. 제가 그래서 이거 이제 곧 있으면은 저희가 어, 쇼트 트립이 준비가 돼 있어요.
가는데
그래서 거기에 이제 매려고 겸사겸사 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 그 컨셉을 말씀드리자면, 오늘 그러니까 동네의 작은 골목에서 작은 일본식 선술집을 운영하는 사장님 룩이에요.
음.
그러니까 아메카지 죄송하지만 어제 입은 바지고요.
아하.
어제 입은 바지 오늘도 한번 입어봤어요.
네.
왜냐면 이런 느낌이랑 어울리죠. 또 그 일본식 선술집이다 보니까 그런 데는 일본식 어떤 소품이 많아요. 그래서 약간 일본어가 들어간 귀여운 네코 티셔츠를 사봤습니다.
음.
이것도 페이드룸 출신이고요.
<laughs>
<laughs> 그리고 오늘은 사실은 몇 가지 입어야 완성이거든요. 제가 사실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도 이것도 어떠한 어떠, 어떠한 어, 콘텐츠를 촬영했는데 색깔 고조합이 딱 맞죠?
그렇죠. 네. 아주 좋아요.
요런 느낌인 거예요. 근데 사실은 제가 오늘 이 티셔츠를 처음 입었거든요.
네.
근데 열심히 촬영하다 보니까 무슨 촬영을 했는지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김치도 튀고 고추장도 튀고 다 튀어버렸어.
네. 어떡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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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기름도 튀고 냄새가 좁쌀 냄새가.
아이고, 아이고.
아, 어쩔 수 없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거 쿠팡에서 만 이천오백 원 주고 샀거든요. 근데 이런 게 좋은 게 뭐냐면 일단 멋스럽고 약간 one, one pocket, two pocket, 그리고 여기 쓰리 포켓, 그리고 여기 four, five까지 볼펜 one 내나 two 내나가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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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볼펜 one 내나 two 내나 메모장 작은 거, 큰 메모장 이제 휴대폰까지 이렇게 미니 정도면 들어갈 수 있으려나?
아.
우리 옛날에 그 요만한 초소형 휴대폰 <laughs> 그거가 들어가겠어요.
음. 네. 네.
이런 게 딱, 이런 게 딱 되는 거예요.
좋네요.
좀 빨아와야겠다.
네. 네.
더러워. 엄마들이 싫어하는 스타일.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